안녕하십니까. 사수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전사주 분석 주인공은 49세 된 여성입니다. 이분의 남편의 친구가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이 부부에게 어떤 사연이 있는지 소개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오늘의 명언은 미국 30대 대통령인 존 캘빈 쿨리지가 한 말입니다. 나는 중요한 일을 이루려 노력할 때 사람들의 말에 너무 신경 쓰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예외 없이 이들은 안 된다고 공언한다. 하지만 바로 이때가 노력할 절호의 시기이다. 이런 명언을 남겼습니다. 자, 그러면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제 친구 부인의 사주 분석 부탁드립니다. 현직 교사이며 재작년 말 신장 쪽에 문제가 생겨 치료를 받고 있고요. 겉으로 보기엔 본인이 교사에 100억대가 넘는 부자, 시댁과 잘나가는 전문직 남편, 공부 잘하는 아이들을 둬서 마냥 행복할 것 같이 보입니다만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 번 투자 실패 등으로 금전 사고를 쳐서 가계에 큰 도움이 안 되는 남편과 남 같은 냉랭한 관계는 수년째 계속되고 있고 시댁과의 사이도 좋지 않습니다. 아이들과도 매일매일 전쟁이라고 합니다. 정신적으로도 히스테리가 심해 옆에서 보기에도 정신과 치료가 필요해 보일 지경입니다. 교사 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나 신기할 정도입니다. 건강도 신장뿐만 아니라 여기저기 안 좋고요. 물론 시아버지가 수년 전 며느리와 아들 공동명의로 해준 부동산도 여러 건 있어서 시부모 돌아가신 후엔 자기 것이 될 테니 먼 노후에 금전적으로 고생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저는 단지 제 친구랑 처녀 총각 시절부터 여러 해 같이 알아왔던 사이라서 이 부부가 진짜 수년 내 이혼까지 갈 가능성이 큰지, 건강상의 문제로 단명하는 건 아닌지, 시댁 상속은 진짜 받을 건지 등이 궁금하네요. 자, 그러면 오늘 주인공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소개글을 읽어보셨지만 이분이 자살 시도까지 몇 번 하셨다고 했고요. 분노 조절 장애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현재 현직 교사니까 그 직업도 안정이 되어 있지만, 그리고 시부모도 부자란 말이에요. 그런데 일단 신장에 초기암이 있으니까 건강도 지금 좋지 않은 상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자의 일생이라는 것은 좋은 남자를 만나야 됩니다. 그런데 그 남자가 남편이 도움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남편은 자기 아버지가 부자니까 자기 아버지한테도 이제 돈을 많이 가져다가 이렇게 무슨 투자를 많이 했나 봐요. 그런데 그런 것이 모두 실패하고 지금 빈털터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남편이 부인에게 잘 해주지도 않고요. 지금 여기에 보시는 것이 남편의 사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부인 입장에서 봤을 때에는 남자한테도 의지를 못하고, 그리고 건강도 좋지 않고, 그런 상태에서 정신적 히스테리는 대단히 심하고, 그리고 신장도 초기암까지 지금 겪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남편의 친구가 신청을 하셨는데요. 이 두 분이 젊었을 때부터 같이 친했던 친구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부를 계속 지켜봐 왔는데, 지금 이 여자분이 교사지만 교사라는 직업을 어떻게 수행할 수 있을까, 그것이 의심이 될 정도로 상당히 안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여자분의 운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바깥에서 볼 때, 이분을 이제 외부에서 볼 때는 시댁도 부자고 교사라는 그 안정적인 직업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남들이 볼 때에는 부러워할지도 몰라요. 그런데 실제로 보니까 실제로는 이분이 상당히 어려운 처지에 있다. 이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요, 부자라고 해갖고 무조건 그 사람이 행복한 건 아닙니다. 사람들의 삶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부자건 가난한 사람이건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분도 그 중에 한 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특히 여자는 남자가 그 부인에게 이제 여러 가지 잘못한 일이 많고, 그리고 남자가 이제 성실하게 행동하지 않을 때 그때 그 부인이라는 것은 행복감을 느끼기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여자분의 사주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사주를 딱 봤을 때에도요, 여러분들은 이 사주를 보면 어떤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제 눈에는 뭐가 먼저 들어오냐면 이 자묘유 삼형살이라는 게 먼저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삼형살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인신사 삼형살과 축술미 삼형살을 생각을 하지만 자묘유라는 것도 삼형살이 있고요. 이것은 그 책에 따라서 삼형살에 넣기도 하고 안 넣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인신사나 축술미에 비해서는 안 좋은 건데, 이 사주는 사주 안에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자수하고 묘목만 있는데 그 대운에서 유금이 들어온다. 그럼 그때만 이제 삼형살이 형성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사주 원국 안에 자묘유가 다 들어있으니까 이 삼형살을 안고 평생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눈에 보더라도 이분의 사주가 그 순탄하게만 흘러갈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사주를 볼 때에는 사주라는 건 오행의 구성을 보고 분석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어떤 오행이 많고 어떤 오행이 없고 이것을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지금 일간인 경금이 있고 금기운이 3개니까 비견겁재도 비교적 강하죠. 그리고 월지 포함해서 2개가 있으니까 재성운도 비교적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뭐가 없죠? 화기운이 없죠. 화기운이 뭐예요? 관성운에 해당이 됩니다. 관이라는 것은 이분에게 남자, 남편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남자운이 별로 없다. 이렇게 봐야죠. 그리고 여기에서 경자일주에서 자수가 배우자궁인데 옆에 있는 거하고 자묘 형살이 형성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 배우자운 자체가 자묘유 삼형살이 형성이 되니까 이것이 남자운이 좋은 사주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비견겁재도 강하면서 중요한 것은 관성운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장간에 보시면 정화가 하나가 있기는 하지만 이 정화는 경금을 녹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정화는 힘을 못 쓴다고 봐야 되고요. 25살서부터 34살 사이 이때 병자대운에 화기운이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결혼을 하는 것은 문제가 없었다고 보이는데 35세 이후로는 화기운이 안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딱 봤을 때 남자운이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그러면 이 남편의 사주를 한번 볼까요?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이 남편의 사주입니다. 여기에 보시면은요. 지금 병오년, 기해월, 기해일, 계유시 이렇게 되어 있고 일단 일주하고 월주가 똑같아요. 그래 이것만 딱 보더라도 아, 사주가 꽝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일주하고 월주가 똑같은데 이분은 보시면은요 재성운이 많죠. 남자에게 여자를 나타내는 재성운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재다신약 사주예요. 그리고 지지에 정재라고 적혀 있는 게 이제 여자 부인을 나타내는데 나란히 두 개가 딱 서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뭐가 없죠? 목기운이 없죠. 목기운이 없으면 뭐예요? 목국토로 관성운에 해당이 되는데 관이 없는 남자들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천방지축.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 돈 갖다가 그 성공하지도 못하는 투자 같은 거 막 해갖고 돈 날려먹고 그래서 지금은 빈털터리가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 아버지도 만만치가 않아가지고 그 아들이 그냥 자기 돈 갖다가 다 쓰는 거 그냥 놔두질 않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자식이지만 이 시아버지도 상당히 지금 깐깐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남편하고 며느리한테 이렇게 오냐오냐 해주는 그런 시아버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분을 딱 봤을 때 여자는 많겠죠. 재다신약 사주니까. 그러면서 그 가정에 충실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고요. 관성운이 없으니까. 거기에다가 재성운은 또 지지에 나란히 두 개가 붙어있는 걸 봐서는 일부 종사를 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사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대운을 보면 지금 나이가 53세인데 40대에 진해원진살, 50대에는 사해충 정확하게 깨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가 무술년인데 술의 원진살에다가 내년에는 기해년이죠. 일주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흘러가는 대운이라든가 일년운이라든가 이 남자분의 운세를 보면 여자운도 안 좋고 흘러가는 대운 일년운이 전부 다 꽝이다. 특히 올해 내년 여자운이 매우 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분이 자살을 몇 번씩이나 했다는 그 자체가 이 여자분의 그 인생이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 친구분이 보기에도 지금 히스테리도 심하고 그 교사직을 제대로 할 수 있을지 그게 의문이 들 정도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흘러가는 대운을 보면은 지금 현재 나이가 이제 49살인데 갑술대운에 속해 있죠. 천간은 갑경충으로 깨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경자일주에서 경금이 딱 들어오면서 이렇게 충이 발생하고 있는데 재성운이 깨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분 입장에서도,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요, 이 재성운이 이제 돈을 나타내니까 이게 재물운이 없겠군요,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지금 그런 게 문제가 아니라 여자 나이가 이제 40대 중반이잖아요. 그러면 40 이상 됐을 때는 우리가 중년이라고 보고 이때 천간이든 지지든 충이 발생하잖아요. 그러면 건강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건강을 조심하셔야 돼요. 천간이든 지지든 충이 발생할 때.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신장도 안 좋다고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정신적인 히스테리도 있고, 그런 상태에서 이 45세 갑술대운이 천간이 충이 발생하니까 좋은 운이라고 말씀을 드리긴 어렵습니다. 그러면 지금 올해가 무술년, 내년이 기해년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이 사주는 신강한 사주잖아요. 인성운하고 비견겁재운 합쳐서 5개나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토기운하고 금기운이 그 기신운이라고 봐야죠. 그리고 여기에서 수기운이 용신운이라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화기운도 비교적 좋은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55세 계유대운, 65세 임신대운 이렇게 흘러가는데 이 갑술대운보다는 이 계유대운 이후로 흘러가는 운이 더 낫다고 봐야죠. 그런데 이 갑술대운이 아직도 몇 년이 남았어요. 6년이나 남았습니다. 그리고 올해 무술년도 위아래로 토기운이 들어오는데 그렇게 좋은 운이라고 보긴 어렵죠. 이렇게 인성운이 강하게 들어오잖아요. 그럴 때에는 인성운이나 비견겁재운이 강하게 들어올 때, 이럴 때에는 배우자와의 관계를 조심해야 되는데, 지금 이 남편이 올해가 원진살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현재 대운도 배우자궁이 깨지고 있고요. 그리고 남자가 지금 그 투자 잘못하고 뭐 그래갖고 빈털터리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분도 지금 많이 힘들어 있는 상태인데 올해 남자의 올해운이나 여자의 올해운이나 봤을 때 좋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은 여자분이나 남자분이나 서로 이렇게 좋지 않으니까 남자에 너무 연연할 필요가 없고 일단 마음을 정리해야죠. 그러니까 남자 때문에 스트레스, 남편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고 이런 상태에서는 일단은 지금 이분이 내 살 길을 찾아야 됩니다. 내 살 길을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남자의 운을 보더라도 그렇게 개선될 여지가 없단 말이에요. 그럴 때에는 일단 남자는 포기하고 일단 내 살 길을 찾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가 행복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아, 내가 남자친구라도 한 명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남자도 한번 사귀어보고 그런 것도 괜찮다고 볼 수 있죠. 지금 남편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 여자가 남자친구가 있으면 행복할 것 같아요. 그러면 남자친구도 사귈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좀 이기적으로 나의 살 길을 찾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앞으로 흘러가는 대운이 지금보다는 나아지니까 이것은 희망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55세 계유대운, 65세 임신대운. 이 대운을 보면은 일단 수기운이 강조된 기둥이 대운이잖아요. 그러니까 갑술대운보다는 이 대운이 더 낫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49세 된 여성의 사주를 분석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제 마음과 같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분이 참 안 됐죠. 그러니까 겉으로는 남들의 부러움을 살지도 모르지만 막상 가까이 다가서 보니까 이분이 상당히 어려운 처지에 있습니다. 일단은 올해 12월 달이 천간지지가 다 충을 받는 달이니까 올 한 해는 12월 달에 가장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분의 건강 특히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50이 다 된 입장에서 일단 남편도 그렇고 여러 가지 환경이 나를 괴롭게 한다면 이제 포기할 건 포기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보고요. 꼭 법적인 이혼은 아니더라도 남편이 도움이 안 된다면 일단은 내 살 길을 찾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좀 이기적으로 나만을 위해서 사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